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tech 소식을 전하는 테크위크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애플이 아이폰 SE 사 세대를 출시할 거라는 전망이 최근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저희도 관련 소식을 전달해드렸습니다. 그때 소식을 다시 보면 아이폰 SE 사 세대에서는 홈버튼이 사라진 디자인을 가지게 될 거다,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육 점 일 인치 엘시디 화면을 가진 아이폰 텐알과 같은 모습으로 나온다, 뭐 이런 얘기였어요. 특이하게도 노치가 들어간 아이폰이지만 Face 아이디는 탑재가 안되고 터치 아이디가 전원 버튼에 들어갈 거란 내용도 같이 전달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소식을 보면 아이폰 SE 사 세대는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될 계획이라고 하고요. 로스 영에 따르면 애플은 새로운 아이폰 에스이의 디스플레이와 화면 크기에 대해서 여전히 고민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는 말인데 애플은 육 점 일 인치 오엘이디 또는 오 점 칠 인치에서 육 점 일 인치 사이의 엘시디를 후보로 놓고 있다고 합니다. 이 두 개의 패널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SE 사 세대에 탑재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육 점 일 인치보다 작은 화면이라면 예전에 오 점 팔 인치 화면을 가지고 있었던 아이폰 텐과 비슷한 사이즈로 예상이 됩니다. 만약에 육 점 일 인치 오엘이디가 들어가게 된다면 현재보다 가격이 좀 더 오를 수 있는데요. 그렇지만 더 좋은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어쨌든 아이폰 에스이는 가성비 아이폰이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엘이디보다는 엘시디가 좀 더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만약에 이 년 뒤쯤에 오엘이디 패널의 가격이 좀 다운이 된다면 아이폰 에스이에 오엘이디를 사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가격에 큰 변화 없이 오엘이디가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에 관계없이 노치가 들어간 디자인으로 바뀌게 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Face 아이디가 들어갈지 터치 아이디가 들어갈지 이건 아직 확실하게 알려진 건 없습니다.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뭐 오 점 칠, 뭐 육 점 일 뭐 이것도 좋지만 미니와 같은 사이즈로 나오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이폰 에스이가 가성비 이미지도 있지만 작은 아이폰 뭐 이런 이미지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미니 사이즈로 아이폰 SE 사 세대가 나온다면 어 저는 아주 괜찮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예전에 카페에 가면은 맥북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뭐 요즘도 그렇지만 예전에는 그 맥북에 그 사과 로고 있죠. 거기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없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빛나는 애플 로고 이걸 볼 수는 없는데 한때 이게 맥북의 상징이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맥북을 구매하시는 분들도 꽤 많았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 빛나는 애플 로고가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애플은 이천십오 년부터 빛나는 애플 로고를 없애기 시작했는데요. 애플에서는 라이트가 들어오는 로고를 왜 없앴는지 이유를 정확히 밝히진 않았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이거에 대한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나오는 영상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 라이트가 들어오는 애플 로고는 많은 맥 사용자들이 좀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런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최근에 이게 다시 컴백한다는 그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새롭게 나온 애플의 특허를 보면 백라이트 미러 구조를 가진 전자장치라고 되어 있는데요. 내용을 보면 이미지가 있는데요. 이건 누가 봐도 맥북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여기에서 이십이 번을 보면 이게 로고가 들어갈 자리라고 할 수 있고요. 특허 내용은 복잡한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기에 반사 거울 같은 게 들어가는데 안에서는 밖이 보이지만 밖에서는 안을 볼 수 없는 그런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에서 빛을 쏘면 밖에서는 보이게 되는 거죠. 그 전에 있었던 빛나는 애플 로고의 업그레이드 버전? 뭐 이렇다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 밝은 그레이 컬러가 들어가거나 골드나 로즈 골드 또는 블루나 그린 이런 색상도 적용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레이 같은 경우는 좀 무난한 색상이 될 것 같고요. 골드나 그린, 블루 같은 게 들어가면 좀 화려한 애플 로고가 될 것 같습니다. 내년 초에 출시 예정인 갤럭시 에스 이십삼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기존과 같은 세 가지 라인업으로 나올 전망입니다. 세부 모델은 육 점 일 인치 에스 이십삼 기본형, 육 점 육 인치 플러스 모델, 마지막으로 육 점 팔 인치 울트라로 출시된다고 합니다. 특이한 건 울트라가 아이폰처럼 프로라는 이름으로 바뀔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이건 뭐 아주 확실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내년 아이폰에서 프로 맥스가 울트라로 바뀐다는 얘기도 있는데 뭐 삼성이랑 애플이랑 뭐 뭔가 있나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건 바로 디자인일 텐데요. 울트라 같은 경우는 전작에 비해서 크게 달라진 건 없을 것 같고요. 기본형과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는 후면에 상당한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월달에 나온 에스 이십이를 보면 contour cut이라고 해서 옆면 프레임부터 카메라 선까지 쫙 이어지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 에스 이십삼 같은 경우는 카메라 섬이 완전히 없어지고 울트라 모델처럼 렌즈가 그냥 후면에 딱딱딱 붙는 그런 형태로 나온다고 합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는 울트라에는 이억 화소의 카메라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에스 이십 울트라부터 일억 팔백만 화소 카메라가 들어갔었는데 거의 삼 년 만에 화소를 대폭 끌어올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억 화소 카메라 말고도 천이백만 화소의 초광각, 두 개의 천만 화소 망원 카메라도 탑재될 전망입니다. 에스 이십삼 일반 모델과 플러스 모델에는 세 개의 카메라가 들어갈 전망인데요. 오천만 화소의 광각, 천이백만 화소의 초광각, 마지막으로 천만 화소의 망원 카메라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에이피의 경우 퀄컴의 스냅드래곤이 들어갈 전망인데요. 다음 달에 공개되는 스냅드래곤 에잇 이 세대가 탑재될 전망입니다. 사실 갤럭시 같은 경우 항상 아이폰과 비교가 되었습니다. 특히 성능이 떨어진다는 단점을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격차를 좀 줄일 수 있을 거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공개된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벤치마크 점수를 보면 싱글 코어가 천오백 점, 멀티 코어는 사천육백 점 정도를 기록했는데요. 이전에 비해서 상당히 올라간 모습입니다. 얼마 전에 지오에스 논란으로 많은 소비자들에게 실망을 줬었는데 업계에서는 그 전에 있었던 발열이나 지오에스 관련 이슈들도 이번에 새로운 칩셋으로 인해서 개선될 수 있을 거라는 관측도 내놓고 있습니다. 램은 플러스와 일반 모델은 팔 기가바이트가 들어가고요. 울트라는 십이 기가바이트의 램이 탑재될 전망입니다. 스토리지는 일반과 플러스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울트라 모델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그리고 일 테라바이트 옵션이 제공됩니다.
갤럭시 같은 경우 뭐 Z 플립이나 Z 폴드 같은 폴더블은 팔월이나 구월 달에 출시를 했고요. 그리고 S 시리즈 같은 경우는 보통 이월 달에 출시를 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 에스 이십삼 같은 경우는 일월 초에 출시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트위터를 통해서 에스 이십삼 사전 예약 포스터가 공개되었습니다. 포스터를 보면 사전 예약 기간이 나와 있는데요. 십이월 이십삼일부터 일월 오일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대로 진행이 된다면 일월 육일이 공식 출시일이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 에스 이십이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앞당긴 건데 여기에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아이폰 십사 시리즈를 보다 빨리 견제할 수 있고요. 전작이었던 에스 이십이가 지오에스 논란으로 문제를 일으켰던 만큼 빨리 이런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해서 일월 초에 출시를 계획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삼성의 언팩 행사는 다음 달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가격 인상 얘기도 들려오고 있는데요. 현재 환율이 굉장히 높은데 이로 인해서 원자재 가격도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갤럭시도 가격 인상은 불가피하다, 이런 분석이 있고요. 업계에 따르면 가격 인상에 대해서는 논의 중인데 인상이 되더라도 큰 폭의 인상은 아닐 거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에 출시한 Z 플립포와 Z 폴드 포 같은 경우는 가격을 약간 다운시켜서 나왔는데 이번 S 시리즈 같은 경우 다운은 아니더라도 동결이라도 해주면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가격은 한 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애플 제품부터 삼성의 갤럭시 에스 이십삼까지 같이 알아봤는데요. 에스 이십삼 같은 경우는 빠르면 다음 달에 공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새로운 갤럭시를 기다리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소식이 나오면 바로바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고요. 질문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엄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